잎에서 물이 나와 비닐봉지 안에 물이 생겼을 것이다. 비닐봉지 안쪽과 바깥쪽의 온도 차 때문에 물이 생겼을 것이다. 잎에서 물이 나와 비닐봉지 안에 물이 생겼을 것이다. 비닐봉지 안쪽과 바깥쪽의 온도 차 때문에 물이 생겼을 것이다.
1. 모종 한 개는 잎을 남겨두고 다른 한 개는 잎을 모두 없앤다. 2. 두 모종을 물이 담긴 삼각 플라스크에 각각 넣고 삼각 플라스크 입구와 줄기 사이에 탈지면을 넣어 물이 증발하지 않도록 한다. 3. 각각의 모종에 비닐봉지를 씌운 다음 공기가 통하지 않도록 묶고 햇빛이 잘 드는 곳에 1에서 2일 동안 놓아둔다. 4. 비닐봉지 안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관찰한다. 1. 모종 한 개는 잎을 남겨두고 다른 한 개는 잎을 모두 없앤다. 2. 두 모종을 물이 담긴 삼각 플라스크에 각각 넣고 삼각 플라스크 입구와 줄기 사이에 탈지면을 넣어 물이 증발하지 않도록 한다. 3. 각각의 모종에 비닐봉지를 씌운 다음 공기가 통하지 않도록 묶고 햇빛이 잘 드는 곳에 1에서 2일 동안 놓아둔다. 4. 비닐봉지 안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관찰한다. 잎이 있는 모종에 씌운 비닐봉지 안에는 물이 생겼고 잎이 없는 모종에 씌운 비닐봉지 안에는 물이 생기지 않았다. 생각했던 가설이 맞았다. 잎이 있는 모종에 씌운 비닐봉지 안에는 물이 생겼고 잎이 없는 모종에 씌운 비닐봉지 안에는 물이 생기지 않았다. 생각했던 가설이 맞았다. 뿌리에서 흡수한 물이 잎을 통해 식물 밖으로 빠져나갔기 때문이다. 뿌리에서 흡수한 물이 잎을 통해 식물 밖으로 빠져나갔기 때문이다. 식물의 잎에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구멍인 기공이 있습니다. 잎에 도달한 물이 기공을 통해 식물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증산작용이라고 합니다. 뿌리에서 흡수한 물이 잎에 있는 기공을 통해 식물 밖으로 나가는 것을 증산작용이라고 한다.
정답은 2번 빛, 이산화탄소, 물이 필요하다. 입니다.